안녕하세요, 여러분. 규리입니다. 주디입니다. 규리입니다. Yes. 오늘은 제가 일 분 영어로 돌아왔는데요. 수요일을 어떻게 영어로 말할까? 라는 것을 가지고 왔습니다. 아, 뭐야. 수요일 Wednesday잖아. Wednesday 말고 다른 말로 사용하는 걸 오늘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. 수요일을 미국에서 다른 말로 사용하는 건 hump day라고 하는데요. 왜 hump day인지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. Hump day를 영어로 풀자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The middle day of the working weeks, usually Wednesday. 한국말로 하면 일주일 중 가장 힘든 고비에 해당되는 날인데요. 보통 수요일이죠. Hump라는 게 낙타 등 뒤에 있는 혹이라는 뜻인데요. 일주일을 볼 때 수요일에 주 가운데에 껴 있어서 이렇게 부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? 즐거운 수요일 보내. 그럼 어떻게 말할까요? Have a nice hump day. 아니면 It's hump day, hang in there. 여러분들도 Wednesday 말고 이런 다양한 표현이 있으니까 한번 꼭 사용해 보세요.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댓글로 한번 humpday 한번 써보시고 어떤 반응이 있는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Bye!